이십삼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십사 번 볼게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지엑스. 지엑스는 삼 차 함수. 근데 그 함수를 삼 차 함수를 F, 에프엑스 함수로 표현한 게 이거죠, 지금. 그때 보기에서 옳은 거 기역, 니은, 디귿 중 한번 골라볼게요. 어, 지엑스 함수는 삼 차 함수, 최고차항이 플러스니까 결국에 지엑스 함수는 이런 함수거나 이런 함수, 그쵸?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지엑스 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삼 차 함수니까 최고차항이 플러스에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할 것이고, 그쵸? 미분 가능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그쵸? 연속이란 얘기죠. 모든 실수에서. 여기서 x에서 끊어놓고 에프엑스 함수로 표현한, 거, 표현한 거니까 결국에 지영 값은 영이 되겠죠. 영 넣으면 영이고 여기도 영이니까 지엑스 함수의 영 값은 영이 되겠죠. 함수값이. 그리고 이 g prime 영 값도 존재하니까 삼 차 함수 g prime 영 값도 표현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g prime x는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f 함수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클 때는 g prime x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그쵸? 삼 차 함수니까 미분 계수가 존재할 거고 g prime 영 값은 f 마이너스 붙인 f, 에프영 값과 에프영과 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 값은 영밖에 없죠. 그쵸? 그러니까 g prime 영도 영 되겠죠. 그 얘기는 삼 차 함수가 영에서 함수값이 영이고 도함수값이 영이란 얘기는 결국에 gx 함수는 영에서 이렇게 접하고 한 근을 갖는 이런 함수하고 또 알파 영 이런 함수, 또 하나는 이런 함수가 되겠죠. 음. 이 세 가지 꼴이 gx 함수가 될 수 있는 꼴일 거고, 결국에 어쨌든 에프영 값은 영이 되는 거죠. 그쵸? g prime 영 값이 영이니까 기역은 참이고, 그 다음에 함수 에프엑스는 극대값을 갖는다. 그 얘기는 함수 에프엑스는 g prime x 값이니까 음, 이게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아니 지엑스가 될 수 있는 세 가지 유형이죠. 삼 차 함수 최고차항이 플러스인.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g prime x 이런 꼴이었다면 그래프 꼴은 영, 알파 이렇게 될 거고, 영에서 접하는 거였다면 음, 음, 이렇게 접하는 거였다면 알파 영 이런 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꼴은 g'x가 영에서 이렇게 접하는 함수가 되겠죠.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게 g'x 값이면 영보다 작은 값에서는 f에 마이너스를 붙인 게 이렇게 올라왔다는 얘기니까 결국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다는 얘기겠죠. 여기에 마이너스 값을 마이너스 값을 붙인 값이 이렇게 올라온 거니까 결국에 fx 함수는 원래 fx 함수는 요 함수가 됐다는 얘기겠죠. 요 함수. 그렇죠? 요게 fx 함수일 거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마이너스를 붙인 게 g'x, g'x 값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붙여서 올라온 거니까 원래 fx 함수는 원래 fx 함수는 이렇게 떨어지는 함수였겠죠. 이렇게 음. 이게 에프엑스였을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이렇게 떨어지는 함수였겠죠. 에프엑스가. 그러면 여기서는 극대값, 여기서도 극대값 존재하지만 이런 꼴일 때는 극대값이 존재하지 않죠. 그쵸? 그래서 함수 에프엑스는 항상 극대값을 갖는 건 아니죠. gx 함수가 이런 꼴일 때는 도함수가 이렇게 될 거고 그 도함수는 fx 함수인데 이 왼쪽은 마이너스를 붙여서 올라왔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니은은 거짓. 그 다음에 디귿은 에프일 값이 이와 사 사이 있을 때 방정식 에프엑스가 x, fx 함수와 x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삼이다. 한번 볼까요? fx 함수는 세 가지 꼴이 나온다고 했죠, 우리가. 이 꼴. 다시 그리면 영 알파고 파란색으로 그리면 fx 함수는 이런 함수가 되는 거고, 그쵸? 여기는 다시 한번 그리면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 영이고 fx 함수는 이렇게 이런 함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그리면 다시 그냥 처음부터 그리면 이게 fx 함수가 되는 거죠. 영일 때. 그쵸? 그리고 이 fx 함수가 세 가지가 가능하고 y는 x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삼이라는 얘기는 음, 얘는 지금 여기가 기울기가 영이잖아요. 영에서의 기울기가, 그쵸? 그러면 기울기가 y는 x는 기울기가 일이니까 영, 영을 통과하고 이렇게 지나갔죠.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쵸? 여기를 확대하면 얘는 기울기 일이고 여기는 영, 영이고 얘는 기울기가 영에서 출발하니까 이렇게 출발해서 아래로 통과해야겠죠. 그래야지 이 안에 기울기가 일인 게 존재하는 거니까 기울기가 영에서 출발해서 기울기가 일인 거 이렇게 초월하니까 여기서 두 개, 여기서도 하나, 하나, 둘, 세 개. 그쵸? 이 꼴에서는 얘랑 상관없이 이 에프 일 값과 상관없이 무조건 세 개의 실근을 가질 거고, 그 다음에 음, 이거는 이거 여기가 영이니까 F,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지나갈 거고, 결국에 이 기울기가 일이잖아요. 그쵸? 여기를 확대하자면 일이면 여기 영에서 기울기가 일보다 작아야지 이렇게 통과하겠죠. 그쵸? 기울기가 일보다 작아 이렇게 통과하겠죠. 이렇게 기울기가 작아야지 기울기가 같아지는 순간이 있고 기울기가 커지는 순간이 있죠. 그래야지 이게 밑으로 통과하니까 여기서 하나, 둘, 세 개의 근이 나오겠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오른쪽 이거의 영에서의 미분계수가 일보다 작아야지 기울기 일인 거 여기서 크게 기울기 일인 거에 영에서 밑으로 통과해서 두 개의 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쵸? 음. 그러면 이 좌측에서의 미분계수와 여기서 우측에서 미분계수가 일보다 작다는 것만 보여주면 돼요. 그리고 그 작은 조건이 이걸 만족시키면 되는 거죠. 이 조건일 때 기울기가 작다는, 일보다 작다는 것만. 그러면 얘부터 확인할까요? 얘는 지금 요게 g prime x, gx를 미분한 값이니까 최고차항이 x 삼 승이었으니까 쟤를 미분하면 삼 엑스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그쵸? 이게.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고, 이 식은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좌측 이거의 미분계수, 영에서의 미분계수를 알아내야겠죠. 그럼 얘를 미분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삼 엑스 미분하면 일이죠. 그 다음에 영값 대입, 영값 대입하면 얘 영, 그리고 플러스 삼 알파. 여기서의 도함수 미분계수가 삼 알파죠. 기울기가. 여기서의 순간 변화율이 삼 알파고 이 삼 알파가 일보다 작다는 것만 보여주면 돼요. 그쵸? 그 조건이 이 조건이 되겠죠? 그러면 이 함수에서 일 값은 이거니까 이쪽, 이쪽 영의 오른쪽이니까 이 아래로 볼록인 함수. 그쵸? 이 함수가 되겠죠? 이 함수의 일 값을 대입하면 에프 일 값이 되는 거니까 에프 일 값이 되는 거니까 이 함수의 일 값 대입할게요. 그럼 삼, 일 마이너스 알파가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야겠죠. 그쵸? 여기서 알파의 범위가 나오고 그 알파의 범위가 이걸 만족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전개하면 삼, 마이너스 삼 알파, 삼 빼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알파 일이 되는 거고, 그쵸? 마이너스 곱해주면 부호 바뀌고 삼 알파 일이 되죠. 그쵸? 삼 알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얘를 만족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꼬리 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거죠. y는 x와 교점의 개수가. 그 다음에 얘 해줄까요? 얘는 얘는 위로 볼록인 거랑 아래로 볼록인 거. 일값이 여기 있죠? 얘도 위로 볼록인 지점에서 함수값을 이거를 비교해야겠죠. 그리고 얘는 아래로 볼록인 오른쪽 미분계수를 봐줘야 되는 거니까, 그쵸? 여기서 여기서 봐줘야 되는 거니까 삼 엑스 엑스 마이너스 알파 얘만 봐주면 되겠네요. 그쵸? 미분하면 일단 삼 엑스 마이너스 알파 삼 엑스가 되죠. 그 다음에 x를 영에 대입한 게 여기서 우미분계수가 되니까 영 대입하면 영, 영 얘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 여기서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 알파고 이 값이 일보다 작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일 값은 여기니까 아래로 볼록인 이 함수의 일 값에 대입해서 똑같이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니까 대입하면 삼, 일 마이너스 알파 그게 이하고 사 사이에 있다는 거. 그리고 이걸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역시 풀면 삼, 삼 알파 이, 사가 되고 여기다 쓸게요. 삼 빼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알파가 일이죠. 그쵸? 마이너스 삼 알파가 여기서의 지금 기울기, 순간 변화율, 기울기가 되는데 그 마이너스 삼 알파가 일보다 작으니까 결국에 이게 일이고 기울기가 일이고 y는 x고 영, 영에서 기울기가 일보다 작은 데서 출발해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일의 밑으로 들어가니까 여기서 두 개가 되겠죠? 음. 그래서 이것도 만족하네요. 그래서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 모두 y는 x에서 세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 조건일 때 디귿은 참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기역 디귿이 참이 되고 니은은 거짓.